그렇죠. <laughs> 이거 가지고 자, 해서 보면 우리 페이지, 자, 69페이지 역학적 에너지 보존 갑니다. 먼저 역학적 에너지가 뭐야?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가 뭐냐면
포텐셜 에너지 플러스 운동 에너지.
그죠? 운동 플러스 아무튼 포텐셜과 그리고 운동 두 개 더한 것이 이제 역학적 에너지고, 그 역학적 에너지가 어떤 뭐 에너지 출입이 없다라고 하면은 보존된다는 거, 다 똑같다는 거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 보면은 자, 중력에 의한 역학적 에너지 보존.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포텐셜 에너지에서 보면 총 두 가지가 있죠. 중력 포텐셜 에너지 그리고 탄성 포텐셜 에너지. 그래서 총 두 가지 포텐셜 에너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그 이제 중력 포텐셜 에너지, 그래서 우리가 유체 에너지. 그래서 유체 에너지랑 그리고 이제 운동 에너지 두 가지에 대한 보존을 보자라고 하는 거. 이거 잘 보면 이것을 우리가 그 중학교 때 배우는 거 똑같은 거. 내용 쉬워요. 먼저 보면은 자, 그죠? 다시 운동 플러스 뭐라고? 그죠?
포텐셜.
이것의 해봤자 이게 뭐냐면 여기서는 잠깐만, 이거 얘 얘에서 얘는 운동 플러스 이제 유체 에너지라고 봐야 돼. 다 똑같아요. 그래서 낙하하는 동안 갖는 그 모습이다 보면 돼요. 라고 할 때, 자, 먼저 최고점에서 물론 낙하할 때라고 하면, 응? 최고점에서 갖는 이제 에너지 해봤자 유체 에너지. 물론 처음엔 정지니까 유체 에너지밖에 없고, 그때 떨어진다. 떨어지면 당연히 이제 높이 감소하죠. 그래서 감소한 유체 에너지가 그것이 곧 자, 운동 에너지가 바뀌는 거. 뭐 되게 뻔하지만 낙하하면 낙하할수록 점점 더 빨라져.
네.
그것은 이제 유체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운동 에너지 점점 더 커지니까, 그래서 운동 에너지식은 2분의 mv 제곱인데 그 속력이 더 점점 더 증가한다는 거, 더 빨라진다는 거. 그냥. 그래서 여기서 갖는 이제 그 역학적 에너지는 해봤자 이 높이만큼 이제 유체 에너지 감소하고, 그리고 그거만큼 이제 운동 에너지가 더 증가한다는 거. 그리고 또 내려올 때 또 B점은 다 똑같습니다. 이 높이에 대한 유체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 바뀌고, 또 나머지 이만큼 남는 것이 이것이 곧 유체 에너지 그냥 있다는 거. 그리고 다음에 뭐 H2 뭐 어디야? 아무튼 각 지점인데 그 해봤자 보면 결론은 각 지점마다 보면 이제 역학적 에너지는 다 똑같다. 그래서 유체 플러스 운동 두 가지 에너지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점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그냥 유체 에너지 되고, 그다음에 최저점 해봤자 높이가 빵이야. 빵이니까 얘는 유체 에너지가 없고 단지는 운동 에너지가 있는데 운동 에너지가 가장 최대니까 가장 빠르다는 거.
네.
해주면 돼요. 그래? 넘어갑니다. 이건 뭐 식인데 식 딴 거 없습니다. 그냥 롤러코스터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고 이거 뭐 식 나오지 별로 딱히 없어요. 그냥. 자, 운동에너지 구하는 식은 이건데죠. 이건데 이것은 곧 그 감소한 유체 에너지만큼 된다는 거. 그 의미야 이게.
네.
이것이 뭐냐면 이제 H 빼기 H1 하면 H 빼기 H1이 그 감소한 유체 에너지를 의미하는 거. 그것이 곧 이 점에서의 운동 에너지 되는 거다. 다음에 B점 여기서 다 똑같다. 이 높이만큼 전체에서 이만큼 이제 그 감소한 그 높이에 대한 유체 에너지만큼 운동 에너지 되고, 그죠?
그리고 남은 거 이만큼이고 이제 그 남아있는 유체 에너지 된다. 그 말 뜻이고 시점 똑같습니다. 여기는 높이가 빵이니까 빵이 그죠? 그 유체 에너지만큼 전부 다 운동 에너지 전부 다 바뀐다는 거 하면 돼. 하지만 이 값은 다 똑같다. 똑같다. 다 똑같다는 거 하면 돼. 다음 롤러코스터. 여기서 이론을 안 할 수 없는 이유가 이론 해야지만 우리가 문제 풀 때 조금 도움돼요. 그냥 조금 조금. 일단 롤러코스터 보면은 처음 탈 때 저 올라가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잘 보면 이제 처음 높이 가장 높습니다 이게. 그리고 그냥 그 높이 그 상태에서 뭐 추가적인 어떤 뭐 더 빨리 뭐 가속하는 거 없고 그냥 쭉 다 그냥 흘러가는 거. 원래 그래요. 그래서 보면 이제 내 기억으로 말이죠. 그 처음 높이보다 더 높게 올라간 롤러코스터는 없는 것 같아. 처음에 아무튼 올라가기만 하고 그 다음에 알아서 가. 그래서 물리적인 어떤 뭐, 그러니까 장치 어떤 뭐 고장이 없는 이상 보면 이제 그 물리적으로 안정합니다. 어느 유튜버 짤 보니까 어느 그 롤러코스터 설계한 사람인가? 나오거든. 보니까 막 웃으면서 <laughs> 아 재밌어 하면서 훅 돌면서 <laughs> 하면서 그러니까 개발자는 알죠. 안전하다는 거 아니까. 단지 그것을 잘 모르고 그냥 스릴만 느끼는 사람은 확 하면서 눈물 막 흘리고 그죠? 소리 막 지르고. 어떤 것이 맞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일단 처음 정지니까 초보죠. 이때에서의 자 역학적 에너지 해봤자 유체 에너지밖에 없고 내려옵니다. 자, A점에서는 높이 이만큼 있으니까 이 차이만큼 이 감소한 유체 에너지가 곧 운동 에너지 되는 거고, 그리고 또 내려옵니다. 내려와. 내려서 최저점인데 중요한 거. 여기서는 이제 그 기준면 여기야. 여기다 기준면. 만약 기준면이 그 아래라고 하면, 아래라고 하면 얘는 해봤자 최저점 해봤자, 응? 이만큼 높이가 이제 남아있는 거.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준선이 여기인지 아니면 그 아래인지 좀 잘 봐야 돼. 그래서 기준선이 여기면 여기는 그냥 최저점. 응? 그죠? 최저점에서의 그때에서 운동 에너지가 그냥 역학적 에너지 되고, 근데 만약 기준선이 바로 그 아래야. 아니면 최저점에서 이제 그 역학적 에너지 해봤자 그 운동 에너지 플러스 이미 이 높이에 대한 유체 에너지 다 더해줘야 돼. 그 약간 좀 주의점. 하지만 뭐 되게 뭐 딱히 말 없는 이상 그 기준면 여기 기준면 제일 그 바닥이라는 거 알면 돼. 그러면 아무튼 내려오면서 속력도 빨라지니까 운동 에너지 증가, 그리고 유체 에너지 감소. 자, 올라가면서 점점 더 느려져. 느려지니까 운동 에너지 감소, 유체 에너지 더 증가. 그냥 다 똑같으면 다 똑같아, 다 똑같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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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넘어가고, 자, 다 똑같다, 똑같다, 일정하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두 번째 탄성. 첫 번째가 보면 우리 방금 본 것이 그 중력 포텐셜 에너지에 대한 거고, 이번에는 그 탄성 포텐셜 에너지에 대한 역학적 에너지 보자 이거. 이거는 좀 약간 처음 보는데 해봤자 다 똑같다.
자, 탄성 에너지 해봤자 탄성 에너지는 식 뭐야? EP는 뭐라고 쓰게? 탄성 에너지 구하는 식은
2분의 1
끝.
2분의 1 K K X 제곱 였던 것 같은데.
끝. 어?
네.
그죠? 근데 X가 뭔데?
X는 길이, 용수철 길이, 스프링 길이요.
어? 안 되는데? X가 뭐야, X?
X는 X요.
안 되는데?
아니, 용수철의 길이라고 써져 있어요.
그럼 안 되는데? 그 의미가 아닌데? 잘 봐야 되는데? 아닐걸? 그냥 딱 그거 아닐걸?
어,
써져 있지 않나? X. 써져 있는데?
용수철의 길이 X만큼 변형.
이게, 그니까, 보면은, 보면, X가 뭐야, 그러면? 용수철 길이 X가 아니고, 어?
예, 아, X 미터만큼.
그니까, 잘 봐요. 자, 용수철 상수가 K인 용수철이 끊고, 끊어야지 용수철이.
아,
<laughs> 이것이 아니고, 용수철의 의도 아니고, 이제?
용수철, 아, 길이 X만큼.
이인데, 그냥. 그래서 길이 X만큼 변, 다시 X가 뭐냐면, X는 용수철 길이 말고, 변형된 길이.
변형. 네.
그러니까 우리 다시 아무튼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과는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 문과가 이랬으면은 너 안 되겠다. 넌 이과도 안 되고 문과도 뭐 할래? 예체능 미술 음악 잘해라. 뭐 악기 할래? 뭐 할래? 뭐더라 뭐 특별한 악기 하면은 그거 연주 좀 할 수 있으면 서울대 가는 것 같은데. 뭐 특별한 거 물론 좀 비싸요. 그래서 희소성 있는 거. 뭐 이만한 뭐 큰 장치 같은 거죠. 그런 거 연주하는 거. 그죠? X가 뭐라고?
길이. 늘어난 길이.
아, 안 돼.
어,
안 돼. 그거 틀려. 뭐야? 변형된 길.
변형된 길이.
그러니까 늘어난 건 그것이 전부 다 아니고 압축된 거. 다 똑같아. 줄어든 길이 다 똑같다. 다시 봐. 이것이 뭐냐면 이거 봐봐. 왜 다, 이게 안 나와? 그림 안 나오나? 우리 여기서 보면 늘어난 것만 했는데 늘어난 것이 그것이 전부 다가 아니야. 다. 보면서 보자. 보면 이것이 보면 용수철이 그 우리 처음 길이? 처음 길. 어? 아이 좀 에이. 옆에 그래프.
나와. 나와. 나온다. 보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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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나? 자, 늘어난 길이인데 원점 0이고 양수, 음수. 됐나? 자, 탄성 포텐셜 에너지 경우는 용수철이 늘어났어. 그럼 그때 그 탄성 포텐셜 에너지 있는 거 없는 거?
있는
자, 압축되면 자, 탄성 포텐셜 에너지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거예요.
마이너스지. 보이나?
네.
이것이 뭔데? 이것이 뭔데? 이것이 운동 에너지. 이것이 뭔데? 이것이 뭐야?
아,
탄성 포텐셜 에너지. 너 탄성 포텐셜 에너지인데? 응? 그러니까 보니까 늘어나도 에너지가 양수, 압축되어도 에너지 양수야. 이게 뭐냐면 항상 늘어날 때만 이제 그때만 있는 것은 아니고, 압축되어도 줄어들어도 그때도 다 가능하다. 중요한 거 바로 압축되면 뭐야? 그 길이가 마이너스지. 근데 뭐야? 마이너스 제곱이다. 제곱
플러스
플러스. 그죠? 아무튼 x가 뭐라고? 용수철 길이.
변형된 길이.
<laughs> 용수철 길이. 그래서 늘어나는 길이 아니고죠. 압축된 것도 전부 다 포함이야. 다시 말하면 변형된 길이. 곧 어떤 길이 변화가 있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압축되든 더 늘어나든 아무튼 변형된 길이가 있으면 다 되는 거. 되십니까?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은 참 용수철을 이제 잡아당겨요. 우리 책에 있는 이 그림 잡아당기는데 우리 다시 말하지만 전에 또 한번 말했지만 이제 용수철을 이제 잡아당길 때 잡아당기고 다시 또 놨을 때 처음 모습으로 다시 가는 그 힘 범위까지만 하는 거야. 됐나? 세게 팍 잡아당기고 놔두면 그대로 늘어난 거. 그거 우리 지금 우리 하는 것은 아니야. 됐나? 우리 하는 것은 힘을 주고 늘어나고 어떤 변형된 길이가 있고 그리고 힘을 제거하면 다시 처음으로 가는 그 힘 범위까지만 우리 지금 하는 거다. 이거. 그래서 한번 보자. 우리 이 그림 경우는 처음 길이가 있고 처음 길이가 있고, 그죠? 잡아당겼어. 당기고 가만히 놔둔 거야. 됐나? 그래도 딱 놔. 됐니? 놓는 순간 그때 그 순간은 속력은 빵. 이니까 그때는 이제 저때 그러니까 처음 상황 이때는 얘는 이제 그때가 역학적 에너지는 해봤자 탄성 포텐셜 에너지만 갖고 그리고 놓으니까 점점 갑니다. 가는데 점점 더 빨라져. 뭔지 알죠? 점점 힘이 더 계속 계속 작용하니까 점점 더 빨라져. 빨라져서 이제 원점을 지날 때 여기 이럴 때 지나는 순간 그때 가장 빠르고 가장 빨랐는데 그때는 변형된 길이가 있어 없어? 없죠. 변형된 길이 없으니까 저 가운데 지날 때 이때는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그냥 운동 에너지 되는 거다. 그때는 포텐셜 에너지, 그러니까 그때는 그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없고, 다음에 그 중간 압축되는 중간 다시 처음 모습에서 다시 여기 늘어난 길에서 다시 처음 모습 가는 그 중간 과정. 중간 과정 경우는 이 길이, 되나? 이 길이에 대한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그것이 곧 운동 에너지로 변하는 모습이야. 또 이만큼, 여기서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에 대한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그것이 곧 운동 에너지 바뀌는 모습이다. 해주면 돼요. 다 똑같다 해서 그 두 개 다 더한 거 다 똑같다는 거 해주면 돼.
됐고. 보면은 그래서 옆에 보면 그래프인데, 그래프 보면은 자 어떤 길이, 이런 길이별로 따른 그 에너지 변화인데 뭐 2차 함수야. 2차 함수 제곱이니까 2차 함수 무슨 이렇게 된다. 그리고 항상 각 지점에서 이제 에너지 합은 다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그리고 그 운동 에너지의 식도 뭐야? 운동 에너지의 식도 전부 다 이제 2차 함수 모습이고 그래요. 그렇게 됩니다. 이것이 누구라고? 탄성 포텐셜 에너지. 얘는 누구? 운동 에너지. 그래서 운동 에너지 경우는 가장 이제 원점 지날 때 그때 가장 빠르다는 거, 가장 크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없어요. 여기도 이론이 뭐야? 문제 이상입니다. 그 문제도 또 우리 다 풀어야 돼. 빨리빨리. 우리는 이제 수투 문제 다 풀어야 돼. 수투까지. 이건 기본 문제고. 질문. 그래서 이제 에너지 출입이 없으면 되죠? 그러면 항상 역학적 에너지 항상 보존된다는 거. 그리고 해봤자 실제 우리 상황 경우는 예를 들면 그 공을 떨구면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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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하면서 정지하게 돼. 아니 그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면 그래서 0은 통, 통 계속 튀기는 거. 모습인데 실제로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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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그래서 이때는 <laughs> 많이 효과음 거의 뭐 이제 BGM급, 아니 BGM급 이상하잖아요. <laughs> 아무튼 네이티브 스피커 아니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실제의 경우는 에너지 출입이 생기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는다. 곧 감소한다. 감소한 것만큼 주로 이제 주로 열로 다 새어나가. 그래서 우리가 해봤자 새어나간 에너지 다 포함하면 그러면 해봤자 전체 에너지는 다 똑같다는 거야. 그것이 이름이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거야. 어디야? 어디 안 나오나? 그죠? 그래서 에너지 보존 법칙 어디 안 나오냐? 안 나오네. 그래서 전체 우주에 대한 그 에너지 양은 다 똑같다는 거. 맞나? 오케이? 되십니까? 그래서 문제 풀어봐라. 어떻게 풀려? 빨리 1번 문제 시작! 자, 이거 에너지는 운동하고 있는 물체 뭐야? 답은? 운동 에너지. 다음 2번. 자, 식은 뭐야? 2분의 1 곱하기 그죠? MV 제곱. 그래서 안 빠르죠? 안 빨라요. 세 번째. 이런 운동 에너지 정리는 알짜힘이 한 일은 물체의 무게와 같다?
네.
뭐야? 운동 에너지 변화? 뭐야? 다 뭐야? 이런 운동 에너지 정리인데 알짜힘 한 일은 물체의 운동 에너지 변화? 뭐야? 뭐니? 옆 찾아보면 나온다.
운동 에너지 변화량.
자, 운동 에너지 변화량 오케이 맞네. 그래서 운동 에너지 변화량과 같다. 좀 돼요.
다음에 자, 포텐셜 에너지. 자, 4번. 이거 포텐셜 에너지는 중력의 작용했어. 답은 중력.
네.
포텐셜 에너지. 다음에 5번. 이거 포텐셜 에너지는 늘어나거나 압축된 용수철. 답은 탄성.
탄소.
포텐셜 에너지 쓰면 되고. 6번. 물체 포텐셜 에너지와 운동의 답은 역학적 에너지.
역학적인.
역학적 에너지 쓰면 되고. 다음에 7번. 자, 물체가 중력만을 받아 낙하하는 경우 감소한 이거 에너지는 없으라.
H potential.
위치. 중력 포텐셜 에너지. 얘는 이제 7번 중력 포텐셜 에너지 쓰면 돼요. 증가한 8번은 운동 에너지. 다음에 자, 역학적 에너지 보존되지 않는 경우 마찰이나 공기저항이 있을 때 역학적 에너지 일부가 열. 주로 열로 좀 잘 생각하는 거. 열로 전환되어 감소한다. 넘어갑니다. 자, 쉽나? 처음에 쉬워요. 1번 문제. 자, 질량 2kg 물체가 5m/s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을 때 운동에너지 얼마냐? 세금 2분의 1 2 곱하기 2kg 곱하기 5m/s 제곱.
네.
답은 25줄 나옵니다. 다시 2분의 1 뭐냐죠? 식 쓰고 답 쓰고 2분의 1 곱하기 2kg 곱하기 5m/s 제곱.
네.
답은 뭐 나오게? 그죠? 25줄 나옵니다. 2번. 병원에 2번. 아프면 안 돼요. 자, 그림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서 3m/s 속력으로 운동하는 질량 4kg의 수레가 일정 크기 힘 F를 받아 3m 이동하여 속력이 5m/s 되었다. 힘 F 크기 얼마냐? 일단 이것이 뭐냐면 얘는 처음에 진짜 운동 에너지 있어요. 자, 운동 에너지가 있는데, 그죠? 힘을 줘서 4m 동안 이동시킨 거. 이게 뭐야? 여기다가 1 해준 거.
네.
1 해주니까 얘는 처음 운동 에너지. 이거니까 얘는 곧 나중 운동 에너지 된다 이거야. 얘는 얼마인데? 그죠? 일단 식은 2분의 1 곱하기 질량 4kg이고 그리고 뭐죠?
네.
곱하기 3m/s 제곱 플러스 1 W 해주니까 이것이 얼마? 나중 2분의 1 곱하기 질량은 똑같죠? 4kg이고 곱하기 5 m/s 제곱 쓰면 돼요. 그래서 보면 이제 숫자 계산하면은 뿅뿅에서 2 되고 이제 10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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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R 플러스 W는 땡땡에서는 2, 아이고, 원래 50, 50 나온다, 50 나온다. W 얼마? W는, W는 32.
네.
되십니까?
아, 25.
그죠? 그렇죠? 그렇죠. 또 식 쓰고 답 쓰고 하긴 좀 해야 돼요.
되십니까?
네.
다음 넘어가서 3번, 3번. 자, 질량 2kg인 물체를 지면으로부터 10m 높이로 이동시켰을 때 중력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 얼마냐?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일단 해봤자 우리 그림으로 좀 그림 그리면 어느 물체였어요? 지면 어느 물체였어요? 질량이 제 2kg이고 이것을 올려서 이제 얼마큼? 10m 10m만큼 올린 거. 다시 말하면 이 물체가 10m 위치에서 갖는 위치 에너지, 맞나? 그것이 곧 저 물체가 이렇게 일을 받아서 그때 증가한 중력 포텐셜 에너지 되는 거다. 식 뭐게 그럼 식은?
H는
그죠? 일단은 답은 그러니까 우리 MGH.
M M G H
그러니까 질량 2kg 곱하기 그다음 뭐야?
M G H니까 2kg 곱하기 10m per sec 제곱 곱하기 10.
그렇죠. 미터. 그렇죠. 오케이. 하면 돼. 그래서 2kg 곱하기 10m 제곱 곱하기 10m. 얼마게 답은? 그렇죠. 200. 200줄.
네.
200줄. 그래서 문제에서 이제 몇 줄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숫자만 써도 됩니다. 아무튼 200줄. 다음에 4번, 4번. 자, 용수철 상수가 400 뉴턴 미터. 그렇죠. 이것이 뭐냐면 K가 곧 400 뉴턴 per 미터. 다시 말하면은 1m 단련시킬 때 그때 400 뉴턴만큼 힘이 필요하다. 그 말 뜻이야, 이게.
네.
용수철을 10cm만큼 늘렸을 때 그때 용수철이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몇 줄이냐? 식은?
2분의 1 kx 제곱.
2분의 1. 그래서 2분의 1. 그래서 집어넣으면
400 뉴턴
400 뉴턴 per 미터
곱하기 0.1 미터 제곱.
곱하기 하면은 일단 단위 똥똥 약분되고 하나 약분되고 그래서 그 단위만 보면 단위는 이제 뉴턴 미터 나오고, 자, 단위 나머지 숫자인데 0.1 제곱은 그죠?
네. 0.01.
0.01 0.01이니까 400이랑 약분 하면 뭐가 돼? 4, 4가 된다. 4.
예.
그리고 2분의 1 있으니까 얼마? 2, 2, 2 나오네, 2 나오네. 끝났네. 답은 2뉴턴 미터. 다시 이것이 뭐야? 2줄. 오케이? 자, 뉴턴 곱하기 미터가 뭐야? 줄이라는 거 하는 거. 알지? 질문, 질문.
나.
되십니까? 5번, 5번. 자, 역학적 에너지에 대한 설명. 자, 역학적 에너지는 물체 이거, 기억 뭐게? Potential. Potential 에너지. 아, 운동 에너지 합으로. 그래서 자, 물체 역학적 에너지는 일정하게 뭐야? 보존, 보존, 보존. 보존된다.
6번, 6번. 자, 그림 같이 지면으로부터 20m 높이에서 질량 1kg의 물체 가만히, 쌀가만히 몇 킬로? 80kg. 자, 보자. 가만히 넣어야 돼. 때 모습. 첫 번째, 낙하기 시작하는 순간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몇 줄이냐? 몇 줄? 식 불러보시오.
200 200줄.
어떻게 식.
1kg 곱하기 10m per sec 제곱 곱하기 20m.
그죠? 얼마? 200.
200.
200줄. 두 번째. 자, 지면으로부터 10m 높이에 도달했을 때 물체의 운동에너지 몇 줄이냐? 응?
2분의 1 mv 제곱.
2분의 m제곱.
아, 이거 말고 1번에서 저 위치 에너지를 빼죠.
어떻게?
1 곱하기
1 곱하기?
10 곱하기 10.
10 뭔데? 단위.
아, 1kg
그죠? 1kg.
곱하기 10m per sec 제곱 곱하기 10m.
자, 이것이 뭐냐면 이제 우리가 바로 이것으로 구하는 건 아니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뭐냐면 그 역학적 에너지, 그러니까 포텐셜 에너지랑 그리고 운동 에너지 서로 간의 관계인데 해봤자 역학적 에너지 다 똑같이 보존되고 하니까.
네. 음.
그래서 보면 이제 그 최고점에서 그 위치 에너지가 그것이고 역학적 에너지 되고 그건 값은 다 똑같은데 10m 이때에서의 이제 저 운동 에너지 구하려고 하면 일단 우리가 바로 구하는 건 아니고 감소한 이제 위치 에너지 그것이고 증가한 운동 에너지 되는 거다.
네. 네.
그걸 봐야 돼. 그 설명하면 돼. 그래서 감소한 위치 에너지 구하면 됩니다. 자, 하면 돼. 얼마? 답은 100. 100줄. 100줄인데 됐나? 참고로 보면은 봐라. 10m야 뭐야? 전체 절반이지.
네.
전체 절반 경우는 참고로 얘는 보면 그니까 되게 쉬워. 되게 뻔한 건데 절반, 그러니까 처음에서의 절반, 물론 처음에 전부 다 정지 모습이요. 처음에서의 절반에서의 위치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랑, 예, 거기서 운동 에너지랑 그리고 포텐셜 에너지 다 똑같아. 1대1이야. 이게 뭐냐면 서로 간의 비율이에요, 비율. 그래서 위치 에너지 그 비율 보면 돼. 감소한 위치 에너지랑 그리고 남아있는 위치 에너지. 그때 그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그것이고 운동 에너지 되는 거고. 됐네. 아우, 힘들어. 이제 좀 머리 훌훌. 자, 세 번째. 지면에 도달하는 순간 물체의 속력 얼마냐?
200은, 아, 200줄은
줄은
2분의, 아니, 2분의 1
2분의 아니 2분의 1.
곱하기 1kg 곱하기 V제곱.
<laughs> 그게 얼마?
얼마지?
그죠?
아, 20m per sec.
그죠? 20m.
참고로 보면 이제 줄 이것이 보면 단위가 뉴턴 곱하기 미터고, 그리고 뉴턴 곱하기 이것이 뭐냐면 얘는 곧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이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아이고 서로 양쪽 킬로그램 보면 땡땡 약분되고, 그리고 저 이쪽 자 미터 per sec 곱하기 미터 per sec 곱하기 이제 미터니까 미터 제곱 된다.
네.
통째로 루트 다 씌우면 미터 per sec 나온다고. 그래서 우리가 단위를 우리가 다 찍는 것이 아니고 잘 풀면 다 나온다.
음.
질문.
뭐야?
그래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운동, 물체 운동과 역학적 에너지. 아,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처음인데 이거 해야 돼, 이거. 우리 해야 돼. 해야 되는데, 잠깐만. 나 뒤에 또 있잖아. 뒤에. 그 다음 거. 잠깐만. 이 다음에 이 문제 풀어야 되는 거죠. 좀 한번 끈다. 끈다. 쉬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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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었다. 빨리 리모컨.